지난 수요일 미국에서 그 TV에 출연한 사람들 가운데 이상한 모습으로 출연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번 사진을 올려주십시오. 미국 국무부 장관 루비오 폭스 뉴스에 출연하면서 저렇게 이마에 십자가를 그리고 출연을 했습니다. 또 CNN 뉴스에도 의원들 가운데 상원, 하원 의원들 가운데 저렇게 이마에 십자가를 그려서 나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 저 사람들이 이마에 저렇게 십자가를 그려서 TV에 출연을 했는가? 아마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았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마에 그린 그 십자가는 이제 잿빛이죠. 재로 이제 이마에 십자가를 그린 겁니다. 이 재는 종려나무 가지를 태운 재를 사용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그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영접했죠. 그때 이 종려나무 가지를 썼다 해서 이 종려나무 가지를 불에 태워 재를 만들어서 그 재를 저렇게 이마에다가 그린 것입니다. 왜 이렇게 재를 만들어서 이마에다 십자가를 그리는가? 이 재를 이마에 바르거나 또 머리에 뿌리거나 하면서 자신의 지은 죄를 회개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수요일, 지난주 수요일을 재의 수요일이다 또는 참회의 수요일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재의 수요일부터 이제 사순절이 시작이 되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의 그 사순절이 이어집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 1000년이 지난 11세기부터 이런 의식이 기독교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재의 수요일이라 해서 이마에다가 재로 십자가를 그려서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참회하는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순절이 시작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재의 수요일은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인간의 모습, 그리고 두 번째는 죽을 수밖에 없는 또 인간의 모습, 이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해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 우리가 죽음을 극복하고 영생을 얻게 되었음을 깨닫게 합니다. 구약시대부터 재는 사람들이 참회할 때에 이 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고 또 재를 덮어 쓰는 이것이 하나의 참회 기도였고 그것이 전통이 되었습니다. 사무엘하, 에스더서, 다니엘서에 이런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재를 이용한 참회 기도는 신약 시대에도 이어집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0장과 마태복음 11장을 보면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아서 회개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교와 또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재는 인간의 유한한 삶 그리고 회개의 이미지, 즉 회개의 표시입니다. 사람이 지음받을 때 흙으로 지음을 받았죠. 그런데 그 흙이라는 아파르라는 그 히브리어가 재라는 뜻도 있습니다. 재, 흙, 재. 자, 이렇게 흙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죠. 또는 한 줌의 재로 돌아갑니다. 유한한 인생이라는 것이죠. 이 유한한 인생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할 때에 재를 덮어쓰고 또는 재 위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참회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의 수요일 이마에다가 재로 십자가를 그리는 이 의식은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참고로 하고, 이제 그러면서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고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삼은 히브리서 13장의 10절과 11절을 보면은 구약시대의 희생제사의 제물을 불에 태우는 그 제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제가 10절과 11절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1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드리는 대속죄 제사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그 성소에다 뿌립니다. 그리고 그 고기는 영문 밖 예루살렘 성 바깥으로 나가서 그 고기를 불에 태웁니다. 이게 바로 대속죄일, 1년에 한 번 하나님 앞에 드리는 대속죄일 제사 제도입니다. 이 대속죄일에 드리는 속죄제의 제물은 먹을 수 없다고 10절에 말씀하고 있고, 11절은 그 제물을 영문 밖에 나가서 태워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우린 이 말씀과 이어서 12절에 영문 밖에 나아가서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받으신 예수님에 대한 내용이 12절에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12절 보면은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히브리서 기자가 이 히브리서 13장에서 제단을 언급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새 언약이 완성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유태인들은 여전히 구약의 율법과 규례를 내세우면서 옛 언약에 사로잡혀 있었다는 것이죠. 그 구약 제사와 그 다음에 예수님 십자가를 연결시키는 그런 말씀이 10절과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유태인들에게 너무나 익숙한 예루살렘 성전의 제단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속죄 제물을 영문 바깥에 나가서 불에 태웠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예루살렘 영문 밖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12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 받으셨느니라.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함 받기 위하여 희생제물을 영문 바깥에 가지고 나가서 불살랐는데 예수님은 친히 희생제물이 되셔서 그 영문 밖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셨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당시 이 히브리서를 읽는 사람은 누구냐? 로마에 살고 있는 유태인들입니다. 로마에 살고 있는 예수 믿는 유태인들이 예루살렘에서 희생제물이 불태워진 영문 밖은 잘 알고 있지만은 자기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루살렘 영문 밖에서 십자가에 매달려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신 예수님의 희생에 대해서는 이게 연결이 잘 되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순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영적 신앙 상태를 한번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그 구약시대 유태인들처럼 나름대로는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아직 신약시대, 은혜시대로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영문 밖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보다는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의 여러 가지 섬기는 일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아니면은 세상살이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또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은 안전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 안의 삶은 안락합니다. 쾌락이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 밖은 어떻습니까? 불안전하죠. 언제 도적들이 덤벼들지 알 수 없는 성 바깥에서의 생활. 거기는 도적떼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고난과 핍박과 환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성전 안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예루살렘 성 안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영문 바깥으로 나가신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그 예루살렘 성 바깥에 그에게로 나아가자 예수님에게 가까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그 안정된 안락한 생활에 우리가 만족할 것이 아니라 그 영문 밖으로 나가신 예수님의 그 삶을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라고 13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문 밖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곧 예수님에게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내 삶에서 실제로 무엇을 하여야 한다는 것을, 어떻게 해야 영문 밖으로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것인지를 13절에서 16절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3절 말씀을 봅니다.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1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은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데 우리가 초점을 가질 수가 있는데 표준 새번역을 보면 조금 그 초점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제가 한번 표준 새번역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진 밖으로 나가 그에게로 나아가서 그가 겪으신 치욕을 짊어집시다. 영문 밖으로 나가는 것과 함께 그의 치욕을 우리도 짊어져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십자가의 고난을 멀리서 바라보는 구경꾼으로 있지 말고 그 십자가를 가까이 다가가서 그 십자가의 고난을 지켜보는 현장의 목격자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2000년 전 십자가가 서 있었던 그 예루살렘 영문 밖 골고다 언덕에까지 우리가 나아가서 그 당시 우리 주님이 피 흘리신 그 현장을 깊이 한번 묵상해 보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한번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그림입니다. 예루살렘 성 바깥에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성 안과 성 밖이 이렇게 차이가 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곳은 바로 성 밖이었습니다. 즉 영문 밖이었다는 것이죠. 진 바깥으로 나가 그에게로 나가서 그가 겪으신 치욕을 짊어집시다. 예수님의 당하신 그 고난의 현장으로 다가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에서 들리는 처절한 예수님의 신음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타고 흘러내리는 예수님의 그 보혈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주변에서 예수님을 향하여 비웃고 조롱하는 그 소리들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참혹한 고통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남겨두신 그 가상칠언 일곱 마디의 그 유언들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문 밖으로 나아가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다가서는 것, 이게 바로 사순절 신앙이라는 말입니다. 구약의 성전 제단의 시대, 옛 언약의 시대는 완전히 끝이 났으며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성령의 시대, 새로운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새 언약의 시대로 나아가는 것, 이게 바로 사순절 신앙이요 기독교 신앙이라는 말씀입니다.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는 첫 번째 길은 그의 치욕을 짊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라는 말씀이죠. 두 번째는 14절 말씀 보면은 영구한 도성을 찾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 히브리서를 기록할 때에 그 당시 예수 믿는 성도들은 로마 제국으로부터 모진 박해를 받는 시대였습니다. 이 히브리서의 수신자는 누구냐? 로마에 살고 있는 예수 믿는 유태인들에게 쓴 편지가 바로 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로마에 살고 있는 예수 믿는 유태인들은 두 가지 고난을 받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고난이 무엇이냐? 예수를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로마 제국으로부터 혹독한 박해를 받습니다. 로마 군인에게 체포되어서 옥에 투옥이 됩니다. 그리고 굶주린 사자의 밥이 되거나 또 아니면은 나무에 매달아서 몸에 역청을 발라서 불을 지르는 화형을 당하기도 합니다. 도저히 로마에서는 살 수가 없어서 해외로 피신하는 그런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시 예수 믿는 로마에 살고 있는 유태인들이 받는 고난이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또 어려움이 있었느냐? 자기 동족 유태인들로부터 조롱을 받습니다. 왜 예수 믿어서 그렇게 생고생을 하느냐? 다시 유대교로 돌아오라. 우리가 조상적부터 섬겨왔던 유대교로 돌아오라는 그러한 유혹을 받습니다. 적지 않은 예수 믿는 유태인들이 이때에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개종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예수 믿는 믿음 때문에 로마 제국으로부터 혹독한 박해를 받고 자기 동족으로부터 조롱을 받고 그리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오는 유혹을 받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영문 밖으로 예수님에게 나가기 위해서는 모진 핍박과 박해에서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도성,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영생에 대한 확신 없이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키기가 어렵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맞벌이하는 부부가 모처럼 제주도로 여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다 숙소를 예약하고 비행기 티켓도 끊고 했는데 아내가 그만 직장일 때문에 하루 뒤에 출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남편이 먼저 제주도로 도착을 했습니다. 저녁에 아내에게 문자를 보낸다는 것이 그만 다른 사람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다른 지인에게 문자를 보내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 지인은 어떤 일이 있었느냐? 갑작스럽게 남편이 별세해서 장례를 마치고 이제 그날 집으로 돌아와서 휴대폰을 열었습니다. 휴대폰을 열어서 자기에게 온 문자를 확인하는 과정 속에 그만 비명을 지르고 말았습니다. 어떤 문자가 있었길래 비명을 질렀느냐? 이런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여보, 나는 지금 막 목적지에 도착했어. 너무나 아름답구려. 내일 당신이 오기만을 간절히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어. 사랑하는 남편으로부터. 이런 문자가 와 있었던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하라 멍하니 저만 쳐다보는 사람이 있는데, 모르시겠으면 예배 마치고 옆 사람한테 물어보십시오. <laughs> 자, 영생에 대한 무엇이 있어야 된다? 소망, 그리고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 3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는 목적 가운데 하나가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거처를 예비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영문 밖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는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영구한 도성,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때로는 환난과 핍박이 우리 앞에 주어지며 때로는 여러 가지 유혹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영문 밖 예수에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찬송의 제사를 드리자라고 15절에 말씀합니다. 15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제사를 드리는데 찬송의 제사를 드리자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 레위기 여러 가지 제사가 있는데 찬송의 제사가 있어요, 없어요? 이런 제사는 레위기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서 기자는 새로운 제사를 이야기합니다. 그 무슨 제사냐? 찬송의 제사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감사의 제사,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찬송의 제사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하는 입술의 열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행위 중에 하나가 바로 찬송의 제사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것이라는 말이죠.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혼자만 고요하게 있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찬송을 듣고 또 찬송을 따라 부르기도 하고 또 찬송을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이 찬송과 함께하는 생활을 할 수만 있다면은 이 사순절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은혜로운 절기가 될 것이며 영문 밖으로 예수에게로 나아가는 귀한 기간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그 명수상이었던 글래드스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여러 차례 영국 수상을 역임을 했는데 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나에게는 예배석이 대영 제국의 수상석보다 더 존귀하다. 이분이 영국 수상으로 여러 차례 중임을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영국 수상보다 더 귀한 자리는 무슨 자리다? 예배석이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자리가 영국 최고의 지위라고 말할 수 있는 수상 그 자리보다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소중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그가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우리가 찬양을 합니다. 예배에서 찬양을 빼면은 사실 참 얼마나 무미건조하겠습니까? 찬양이 있으니까 우리 마음에 감동이 있고 또 은혜가 됩니다. 자, 이렇게 영문 밖 예수에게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찬송의 제사를 드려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 여러분 찬양을 많이 하시면서 정말 감동적인 은혜로운 사순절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6절을 보면은 선을 행함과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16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자, 이 편지를 히브리서를 받는 사람들이 유태인이라 그랬잖아요. 유태인들은 구약의 제사 제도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인데 구약의 제사에 이런 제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서 기자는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고 그리고 또 나누는 일을 할 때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제사와 같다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이죠. 이런 행동들은 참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덕이 되고 또 이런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어떻게 보면 움직이는 시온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정말 선을 행하고 나눠주기를 힘쓸 때에 교회가, 시온교회가 칭찬을 받고요. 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행위들이, 이런 우리의 삶이 영문 밖으로 예수에게로 나아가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꼭 교회에 와야만 하고 또 은밀한 곳에서 기도를 해야지만이 예수에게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순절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기간이 바로 이 사순절입니다. 이 사순절이 재의 수요일, 지난 수요일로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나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기 위하여 영문 밖으로 나아가 골고다 언덕 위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 우리가 가까이 나아가야만 하겠습니다. 치욕스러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깊이 우리가 묵상하며 내게 지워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영원한 도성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소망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찬송의 제사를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심지어 생활 속에서 선을 행하고 나눠주기를 힘씀으로 인하여 이 사순절 기간 영문 밖 그에게로 나아가는, 예수님에게 가까이 나가는 복된 절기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